안녕하세요. KOREN 대학생 기자단 아나운서 권대한입니다. 저는 지금 판교에 위치한 경기 창조경제혁신센터에 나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오늘 이곳에서 NET 챌린지 캠프 시즌 나인의 시상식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과연 어떤 아이디어가 선정되었을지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시상식 현장으로 떠나보시죠. NET 챌린지 캠프는 KOREN 기반의 네트워크 응용 분야의 실증 경진대회로 뉴노멀 시대의 미래 네트워크 기술을 활용한 대학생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발굴하는 공모전입니다. 오늘 시상식은 NET 챌린지 캠프 시즌 나인의 수상작 열두 개 학생팀이 육 개월간 개발한 아이디어를 발표하고 우수과제를 시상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먼저 시상식이 열리기 전 KOREN 실증과제 및 공동연구기관 우수성과 발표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성과 발표회가 끝난 뒤엔 학생들이 직접 제작한 홍보 영상을 시상하고 나에게 보내는 편지 이벤트를 진행하며 NET 챌린지 캠프를 뜻깊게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뒤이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시상식을 진행했습니다. 은상 일곱 팀, 금상 한 팀, 대상 한 팀에게 상장과 상금이 주어졌는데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엘지 유플러스, 케이티 이 세 통신사가 각각 선정한 특별상도 함께 주어졌습니다. 모든 시상이 끝난 후엔 대상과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특별상을 수상한 건국대학교 디티엠팀의 작품 설명 시간을 가졌습니다. NET 챌린지 캠프에 참여한 학생팀 모두 오랜 기간 수고한 만큼 서로 격려의 박수를 보내며 시상식을 마무리했습니다. 이후 수상팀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다 함께 노력하며 준비한 작품이 좋은 결과를 얻어 다들 뿌듯하다는 소감을 남겨주었습니다. 특히 모든 팀의 팀장들이 하나같이 팀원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NET 챌린지 캠프 시즌 나인의 시상식 현장을 전해드렸습니다. 제가 직접 방문해보니 대학생들의 아이디어가 정말 다양하고 참신했는데요. 어떤가요? NET 챌린지 캠프에 참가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NET 챌린지 캠프는 매해 사월부터 접수를 받아 진행한다고 하니 네트워크에 진심인 대학생들, 내년에는 NET 챌린지 캠프에 도전해보세요.